자, 동양에서 우리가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원진살이다, 뭐 충살이다, 파살이다, 어? 또 뭐 형살이다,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동양에서는 음양오행이 기본입니다. 즉 목화토금수. 그럼 이 목화토금수가 어떤 말이냐, 요걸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릴게. 어떤 말이냐. 자, 요게 지금 목인데, 목은 기상이고 정신이고 전진입니다. 그리고 녹색, 푸른색, 녹색입니다. 그리고 자, 요건 금인데, 금은 경강하고 황금이고, 내 자존심이고, 그것이 바로 금입니다. 아셨죠? 다음에 자, 이 수는 지혜고 시간이고 또 세월입니다. 요걸 아셔야 돼요. 이 수는 검은색을 말을 합니다. 자, 또 요거는 화, 화는 정열입니다. 그리고 빛남, 열정, 불입니다. 그래서 붉은색을 나타냅니다. 아셨죠? 자, 다음에 토. 자, 토는 포용, 아량, 전부 다 품는 어머니 같은 대지를 말하는 게 바로 토입니다. 토는 색은 황색입니다. 아셨죠? 이래서 목화토금수가 동양학의 기본 오행입니다. 동양은 이 기본 목화토금수로 전부 다 길, 흉, 화, 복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요걸 참작하시고 영상을 보세요. 아셨죠? 네. 자, 호랑이. 호랑이는 굉장히 야박스러워요. 정이 좀 약해. 근데 돼지는 야동이야. 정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정이 많다, 정이 약하다, 이래서 서로가 이상하게 아무것도 아니고 같이 사랑을 하면서 그걸 싫어해. 그래도 서로 맞춰봐야지. 오, 이거네. 이건 불이네. 무엇이냐? 불은 불 같은 사랑을 하면은 그 약점이 하나도 안 보인다. 이거 불 같은 사랑 안 하고 조금 사랑하면서 너는 어때? 너는 어때? 그러지 마. 불같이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그럼 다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불같은 사랑 아셨죠? 자, 호랑이.
원숭이 일부 다처야. 서로가 여러 상대를 거느려. 그래서 서로 질투하지. 건방지다고. 자, 이걸 어떻게 풀어야 돼? 푸는 방법이 있지. 그 푸는 방법은 수야. 수는 뭐냐? 시간이야. 시간과 세월. 시간이 가면은 서로 다 이해하고 서로 좋아하게 된다. 시간을 갖고 둘이서 이해하고 있으면 사랑을 할 수 있다. 이겁니다. 아셨죠? 토끼. 원숭이가 등이 좀 이렇게 굽었거든. 이거 싫어해. 근데 원숭이는 또 토끼가 펄쩍펄쩍 뛰는 거 이거 싫어하거든. 서로 좋아하게 사랑하게 맹기를 해야지. 어떻게? 자, 요건 지혜야. 물. 물은 지혜다. 현명하게 생각하라. 나쁜 거 보지 말고 좋은 곳을 보도록 해라. 이 말이에요. 아셨죠? 토끼띠 여러분, 토끼띠는 닭이, 응? 그 우는 거 있지. 주둥이가 뾰족해갖고 그거 싫어해. 근데 닭은 토끼 귀가 큰 거 또 싫어해. 그럼 서로 싫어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화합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자, 요게 수야. 수는 뭐야? 시간이야. 즉흥적으로 서로 싫어하지 말고 시간을 갖고 좋아하게끔 맹길어라, 이 뜻입니다. 아셨지? 시간을 갖고 서로 좋아하게 노력을 해라, 이 뜻입니다. 아셨죠? 쥐띠 양반들, 양띠 싫어해. 왜 싫어하는 줄 알아? 쥐가 양의 뿔이 별로 시원찮거든. 그래서 싫어해. 그럼 양은 자기 싫어하는데 좋아하겠어? 그럼 이걸 둘이 화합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이거는 자, 이게 금이거든. 금이 뭐야? 황금. 황금이면 다 둘이 좋아져. 아셨죠? 아주 이 황금을 사용해서 둘이 화합이 됩니다. 네. 자, 쥐띠 양반들, 말에 기상이 있지. 말이 굉장히 기상이 좋잖아. 그 기상 너무 싫어해. 왜? 하늘만 쳐다보고 나르잖아. 쥐는 땅속을 기잖아. 그러면 이 둘이 화합이 되겠어? 근데 화합되는 방법 있지. 그건 뭐냐면은, 자, 이게 목이야. 목은 기상이야, 기상. 쭉 오르는 기상. 그 기상을 둘이서 사용하면 둘이 화합이 딱 되거든. 그거 알아두셔. 응?
용. 용은 말입니다. 돼지가 얼굴이 검다고 해서 싫어해. 근데 돼지는 용이 하늘을 나른다 해서 싫어해. 그럼 이거 어떻게 짝을 맞출 것이야? 짝 맞추는 방법 하나 있다. 그 방법 어떤 것이냐? 바로 이거지. 이건 토자인데 토는 무슨 말이냐면 항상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그러니까 어제 생각 오늘 하지 말고 오늘은 오늘만 생각해. 그래 오늘 지나가면 또 내일만 생각해. 항시 새로운 시작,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을 가져라 이 말입니다. 둘이서 해결하는 방법은 새로운 시작을 항시 생각해라. 꿈과 희망. 아셨죠? 자, 용. 용은 3월이야. 개. 개는 9월이야. 세상 구경했다고 용이 나오는데 개는 나 이제 잠자러 들어가야 돼 하고 들어가려니까 서로 뜻이 안 맞지. 아, 그래도 이거 뜻을 맞춰서 사랑을 좀 이뤄내야지 되잖아. 어떻게? 자, 네가 세상 구경하러 나오건 네가 잠자러 들어가건 금, 황금만 있으면 돼. 황금으로 서로 화해를 해라. 황금이 약이다. 아셨죠? 무조건 황금이 약이야. 용하고 개는 아셨죠? 소. 소가 말을 싫어해. 왜 싫어해? 밭갈이를 안 하잖아. 자기는 뼈 빠지게 일을 하는데. 그럼 말은 또 소를 싫어. 왜? 사람 태우고 다니지 않잖아. 나는 사람 태우고 다니는데. 그러니까 둘이서 화합을 시키고 사랑하게끔 맹기를 해야지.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토야. 토. 토는 뭐냐? 사랑이야, 사랑. 음양이 사랑하듯이, 남녀가 사랑하듯이 둘이 사랑하도록 노력을 해라. 그러면 화합이 된다 이 말입니다. 아셨죠? 자, 소띠 여러분, 양띠 여러분하고 사이 좋게 지내야 되는데, 소도 뿔이 조금 나 있지, 양도 뿔이 별 볼 일 없어. 그런데 서로 자기 뿔이 아름답다고 자랑을 해. 그러니까 서로 질투하고 시기하는 거야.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화합을 시켜서 사랑을 하게끔 맹길지? 이거네. 자, 이거는 목이야. 응? 소나 양이나 푸른 초원에 풀을 뜯어먹어야 되겠잖아. 우리가 꼴이라지, 꼴. 꼴을 뜯어먹고 살자. 꼴을 많이 줘. 즉 먹을 거 많이 주면 된다 이거야. 소, 양. 아셨죠? 먹을 거 충분히 주고 배부르게 해줘. 그럼 좋습니다. 둘이서 사랑합니다. 이 사람들은 먹을 걸 밝히니까. 아셨죠?
자, 소. 소띠 여러분, 소는 낮에 일하죠. 밭 갈고 들 갈고. 그 다음에 개. 개는 밤에 일하지. 밤에 도둑 지켜야 되니까. 그래서 일하는 시간이 달라. 그래서 괜히 서로 괜히 싫어해. 일하는 시간이 다르다. 그럼 맞춰야지. 뭘로 맞춰? 자, 이 화는 심장이야. 마음. 마음으로 맞춰라. 낮에 일하니까 힘들겠다, 밤에 일하니까 힘들겠다. 요걸 서로 이해를 해주는 마음을 가져라 이 말이야. 그럼 서로 사랑하고 친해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아셨죠? 자, 뱀은 원숭이가 나무를 잘 타잖아. 그거 너무 부러워서 시기해. 근데 원숭이는 뱀이 또 막 이게 꾸불꾸불꾸불 가잖아. 꾸불꾸불 간다고 싫어해. 쭉 가지 않고. 그럼 이 둘을 어떻게 중개를 해야 돼? 방법이 있지. 어떤 방법? 이거다. 이거는 1서부터 10까지를 얘기하는 거야. 짧은 시간 생각하지 말고 길게 봐라. 긴 시간. 어? 짧게 지금 네가 싫다 그래서 싫어하지 말고 길게 봐라. 길면 아주 찐득한 사랑이 되고 끊어지지 않는 사랑이 될 것이다. 요 생각을 하세요. 아셨죠? 뱀. 뱀은 돼지가 꿀꿀꿀꿀 하면서 계속 먹는 거, 이거 너무 싫어. 근데 돼지는 뱀이 또 통째로 삼키고 먹잖아. 이것도 너무 싫어. 그 서로 사랑이 안 돼. 그래도 사랑을 했고 맹기를 해야 될 거냐. 어떻게? 요걸로. 요거는 목이야. 목은 뭐야? 저 푸른 초원에 날개를 달고 홀홀 날아간다는 생각을 하고, 그런 마음이 굉장히 넓어지거든. 넓은 마음을 가져라. 그러면은 딱 사랑을 할 수가 있다. 아셨죠? 자, 뱀띠. 뱀띠는 개띠가 막 멍멍멍멍 소리 내면서 짖는 거 너무 싫어해. 근데 개는 또 뱀이 살금살금살금 아주 몰래 몰래 가잖아. 이거 너무 싫어. 그래도 사랑은 하게끔 맹길어줘야 할 거야. 그렇지? 사랑을 하게끔 맹길어줘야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 자, 이건 토야. 토는 음과 양이 합쳐서 넓은 대지를 만드는 거거든. 자, 그리고 반드시 황금색 옷을 주로 입어라. 그러면 둘이 사랑할 수가 있다. 아셨죠? 그렇게 하세요.
자, 말띠 여러분. 자, 토끼가 펄쩍펄쩍 뛰면서 귀는 되게 크지. 남의 말 되게 잘 들어. 이거 싫어. 토끼는 말이 하늘을 날르듯이 날라. 엄청 잘 뛰잖아. 빠르고. 그거 싫거든. 그래서 둘이 사랑을 하게끔 맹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 목이야. 목은 뭐냐? 어? 푸른 초원이다. 푸른 초원에 푸른 마음을 갖듯이 그런 마음을 가지면 둘이 사랑할 수가 있다. 아셨죠? 푸른 초원의 푸른 마음 꼭 생각을 하세요. 자, 호랑이. 호랑이는 닭 있지. 닭의 주둥이가 짧아서 소리가 작다고. 별 볼 일 없네 너는. 근데 닭은 호랑이 소리가 더 크잖아. 그래서 너무 넌 소리가 커. 이래서 싫어해. 서로 둘이서 싸우는 게 이거 원진살이라고 그랬는데 이거 해결을 해야 돼. 둘이 사랑을 하려면은 그건 어떻게 해야 돼? 오, 이거는 수야. 수는 뭐냐? 수는 흘러가는 세월. 그리고 서로 양보하는 마음이다. 지혜. 아셨지? 양보하는 마음으로 서로의 사랑을 맹길어라. 요 말을 드리고 싶네. 아셨죠? 요거 생각하세요, 항시.